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김정숙 여사의 기내식 비용이 지나치게 큰 금액이라 생각했는데 역시나 국민의힘의 꼼수로 부풀려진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민주당이 이번에 큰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이 꼼수를 철저히 밝혀낸 겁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문재인 정부 출신 인사들이 칠 일 국민의힘이 문재인 전 대통령 부인 김정숙 여사의 인도 방문을 문제 삼아 특별검사법을 발의하는 등 공세를 이어가고 있는 것에 대해 근거 없는 악의적인 주장이라고 일축했습니다. 당시 인도 방문 대표 단장을 맡았던 도종환 전 문화체육관광부 장관과 더불어민주당 고민정, 윤건영 의원 등은 이날 국회에서 반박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도 전 장관은 김 여사의 이천십팔 년 인도 방문이 셀프 초청이었다는 논란에 대해 나렌드라 모디 인도 총리가 보낸 초청장을 공개하며 사실이 아니라고 반박했습니다. 그는 인도 측의 요청은 지속적으로 최고위급을 보내달라는 것이었으며 김정숙 여사의 순방은 인도 측의 지속적인 대통령 방문 요청 및 한-인도 관계의 발전을 위한 최선의 선택을 찾는 과정에서 정부 차원의 논의를 통해 결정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문체부 장관 앞으로 온 일 차 초청은 우타르프라데시주 관광 차관이 보낸 것이었고 이 차 초청인 모디 총리가 요청한 것은 대통령의 방문 및 김정숙 여사 앞으로 보낸 초청장으로 초청 주체의 지위에 현격한 차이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초청장의 순서만 가지고 셀프 초청 운운하는 것은 양국 사절단을 보내고 받는 과정, 즉 외교행위를 위한 양국 간 협의 과정의 기본을 모르는 무식한 소리라고 비판했습니다. 계속해서 공식 일정에 없던 타지마할 방문을 막판에 끼워 넣었다는 주장에 대해서도 반박했는데요. 김정숙 여사의 타지마할 방문도 인도 정부의 강력한 요청에 따라 이루어진 공식적인 일정으로 순방 전 최종 정리된 일정에 이미 확정되어 있었다며 정상회담 일정은 막판까지 양국 간 여러 실무 단위 조율을 거쳐 최종 확정되는 것으로 특정 시점을 잘라놓고 없던 일정이라고 주장하는 것은 정상 순방의 프로토콜에 대한 이해 부족 때문이라고 잘라 말했습니다. 윤 의원은 육천만 원이 넘는 초호화 기내식 논란에 대해 전용기의 기내식 비용은 일반 항공기의 기내식 한 끼 값과는 세부 내역의 차이가 있다며 식자재 구매뿐 아니라 식자재를 조리하는 인건비, 운송비, 현지 케이터링 업체 비용 등 사실상의 삼천오백만 원의 조업 비용을 포함한다고 해명했습니다. 이어 문체부가 세부용 자료를 주지 않다가 오늘 아침에서야 저에게 제출을 했다며 육천이백구십이만 원의 기내식 비용 중 김 여사의 식자재 구매 비용, 즉 음식값은 사 점 팔 퍼센트 백오만 원이라고 밝혔습니다. 윤 의원은 국익보다 자기 정치가 더 중요한 일부 정치인들을 보며 안타까운 마음이 든다고 했습니다. 이어 아무리 충성 경쟁이 중요해도 국익을 훼손하는 일만큼은 하지 말라며 더 이상 이런 일로 정쟁의 소용돌이에 빠지지 말 것을 다시 한번 요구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윤 의원 또한 국민의힘이 보여주는 모습은 외교의 외자도 모르는 정말 에이비씨도 모르는 행동들 아닌가 싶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대통령 내외의 정상외교를 이렇게 폄하해도 되냐는 생각이 든다며 국익을 생각한다면 당장 멈춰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민주당 전략기획위원장을 맡고 있는 민형배 의원은 당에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어봤는데 당에서는 공식 대응하지 않을 것이라며 대응할 가치도 없다고 했습니다. 민 의원은 총선 참패 뒤 정부 여당이 궁지에 몰렸다며 그러자 그동안 보지 못한 굉장히 즉흥적인 국정을 한다고 비판했습니다. 정부 시스템이 망가진 상태에서 사실에 부합하지 않고 상식적으로도 납득할 수 없는 공세를 취한다면 이러한 정치 공세가 국격을 훼손하는 건 물론이고 자신들을 더 깊은 수렁으로 빠지게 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어 김건희 특검법이 다시 발의되고 또 수사를 해야 한다는 여론이 확산하는 가운데 뜬금없이 김정숙 여사를 물고 들어가는 물귀신 작전을 하고 있다며 물귀신은 불행하게도 자신들의 발목만 잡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실제로도 국민의힘 의원들은 지금도 김건희 방탄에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검사 출신의 곽규택 국민의힘 수석대변인은 칠 일 김건희의 명품 가방 수수 의혹 등에 대한 소환 조사 여부에 대해 수사 중인 사안에 있어 구체적인 소환 방법까지도 이야기를 하는 것은 그 자체가 수사 외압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검찰이 김건희를 공개적으로 소환할 방침이라는 보도가 나온 데 대해 부정적인 입장을 밝힌 것으로 풀이됩니다. 곽 수석 대변인은 이날 비비에스 라디오에 출연해 현재 수사 중인 검찰에서 어떤 방식의 수사가 적절한지는 결정하면 지켜볼 일이라면서 이같이 말했습니다. 앞서 제이티비씨는 지난 오일 김 여사의 명품백 수수와 주가 조작 의혹을 수사하고 있는 검찰이 김 여사를 공개 소환할 방침인 것으로 파악됐다고 보도한 바 있습니다. 그는 굳이 소환해서 조사할 필요가 없는 사안까지도 검찰에서 소환 조사한다는 것은 또 다른 측면의 인권 침해적 요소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여론을 의식해서 필요 없는 소환 조사를 구제할 필요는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진행자가 포토라인에 세우는 게 이게 좀 일반적인 건 아니지 않나? 라고 하자 그렇다고 답했습니다. 한편 곽 수석 대변인은 김건희가 최근 활동폭을 넓히는 것에 대해서도 방탄하자고 제안했습니다. 그는 지금 일부 수사 중인 내용이 있다고 해서 아무런 활동도 하지 말라는 것은 지금 야당 대표 같은 경우는 이미 재판까지 받고 있는데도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지 않느냐며 영부인으로서 해야 할 일은 하는 게 맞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말이야말로 자기 당의 침뱉기 아닌가 싶습니다. 본인만 모르는 것 같네요. 국민의힘이 왜 이렇게 나오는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아실 겁니다.
모든 게 김건희를 위한 초석이라는 걸 언론 기사만 보고도 알 수 있습니다. 지난달 백오십삼 일간의 잠행을 마치고 모습을 드러낸 김건희는 사흘 연속 공개 일정을 수행하는 등 활동 폭을 넓히고 있습니다. 최근엔 단독 일정까지 늘려가는 가운데 대통령실은 연일 김건희의 역할을 자세히 설명하며 행보에 힘을 싣고 있습니다. 검찰 소환 조사와 특검 가능성이 커지는 데 대해 정면 돌파를 택한 것으로 읽힙니다. 김건희는 지난달 십육 일 캄보디아 정상 오찬으로 공개 행보를 재개한 이후 육 일 제육십구 회 현충일 추념식 참석까지 기준으로 총 열세 개 일정을 수행했습니다. 특히 이달 들어선 삼 일과 사 일 한 아프리카 정상회의와 관련해 여러 행사에 참석하고 오 일에는 용산 어린이 정원에서 어린이들과 환경생태교육관 개관 행사를 열며 사흘 연속 일정을 소화했습니다. 일정의 양뿐만 아니라 내용도 점점 적극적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동행하지 않는 김건희의 단독 일정이 늘고 있고, 지난달은 행사 후 사진 공개 위주였다면 이달 들어선 영상 및 생방송 중계까지 모습을 자주 보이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조만간 해외 순방 일정도 재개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옵니다. 대통령실도 이러한 김건희의 행보와 역할을 구체적으로 브리핑하며 연일 힘을 싣고 있습니다. 대통령실은 사 일 한 아프리카 정상회의 배우자 프로그램과 관련한 서면 브리핑과 참고 자료를 기자들에게 배포하며 김건희의 행사 인사말을 상세히 소개했습니다. 김수경 대변인은 브리핑에서 김 여사는 한국과 아프리카는 문화적, 정서적인 면에서도 공통점이 크다 고 강조했다며 특히 역사적인 아픔을 극복하고 빠르게 발전할 수 있었던 것은 자녀에 대한 희생과 강인함 등 어머니의 정서를 공통적으로 갖고 있기 때문이라고 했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김 여사가 한국 전통문화를 영부인들에게 선보이기 위해 공연 및 메뉴까지 수개월 동안 모두 섬세히 챙겼다고 밝혔으며 시에라리온 대통령 영부인과 차담을 나눈 경복궁에 대해서도 한국 방문회의 명예위원장인 김 여사가 직접 선정한 장소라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지난달 말 모하메드 빈 자이드 알나흐얀 아랍에미리트 대통령 국빈 방한 때도 대통령실은 김건희의 활약을 상세하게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당시 대통령실은 유에이이 대통령 부인을 감동시킨 문화 외교라는 제목의 보도 참고 자료를 낸 바 있습니다. 김건희 여사가 유에이이 순방을 다녀온 후 일 년 전부터 유에이이 대통령의 기호와 취미 등을 반영해 섬세하게 국빈 방한 준비를 고민해온 것으로 안다고 강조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러한 활동을 두고 김건희가 자신의 명품 가방 수수 의혹과 관련한 수사 압박에 맞서 정면 돌파를 택한 것 아니냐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검찰의 김건희 공개 소환 가능성이 커지고 있고 야권에서는 특검 추진에도 속도를 내고 있는 만큼 대통령실의 김 여사 역할 띄우기를 통해 여론 전환을 시도하려 한다는 것입니다. 실제 대통령실 안팎에선 김건희의 잠행이 길어지고 여론을 의식할수록 더욱 야권의 공세에 밀릴 거란 판단이 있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총선도 끝이 났고 향후 국내외 외교 일정이 줄지어 있는 만큼 언제까지 회피만 할 수 없다는 이야기도 나옵니다. 앞서 살펴본 대로 국민의힘 내에서도 대통령 배우자로서의 일정한 역할은 불가피하다는 시각이 적지 않습니다. 다만 김건희가 단독 일정들까지 늘리며 다시 전면에 부각되는 데 대해선 여전히 우려의 시각이 적지 않습니다. 국민의힘 한초선 의원은 이날 여전히 수사가 한창이고 여론도 그리 좋지 않은 만큼 대통령 부부로서 불가피하게 참석해야 하는 자리 정도에만 함께해 주시면 어떨까 싶다 고 말했습니다. 그간 불공정을 제대로 보여주면서 본인들 스스로가 상황을 이렇게 만든 것은 생각하지 않고 오직 주변 상황만 탓하는 이런 정부입니다. 정부 여당이 나서서 이렇게 공정하지 않은 짓을 하는데 누가 이 정부 여당을 지지하겠습니까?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